원이 我们是원이 我们是도아 我是도아 그러면서.
저희 그냥 我是이라고 했거든요.
아,
덥죠. 저희도 더운데 덥겠죠?
너네가 더 더워 보여.
그래요?
저희요?
맞긴 해.
여기가 더운 것 같은데?
아니 여긴 편의점이 없더라고.
어, 왜요?
뭘 먹어야 되는데 편의점이 없어서 저까지 갔다 왔어.
사진 좀 찍 좀 손님 4명 많아.
학교 아니죠?
손 네, 특히.
슬프게도 여기 졸업생이 아니어가지고 학교는 논산에서 나와가지고.
학교가 논산이에요?
논산이요, 논산에.
엄청 멀다.
요새 일본 가는 것 때문에 되게 연습 많이 하죠.
네. 진짜 하루에 14시간씩.
근데 연습 끝나고 뭐 많이 먹는 것 같아요. 뭐 그 유미연 보면은 뭐 연습 끝나고 은하랑 뭐 먹었어요.
연습 끝나고요?
아, 이런 거 얘기하면 안 되나?
아, 괜찮아요. 대표님 안 계세요.
아, 물 먹었다고 물.
아, 그쵸. 물 많이 먹긴 진짜 많이 마셔요.
그렇죠. 물을 많이 마셔야죠. 그죠?
일본 친구들이 많이 가요. 내 친구, 일본 친구.
진짜요?
<laughs> 근데 나는 못 가.
<laughs>
아니 맞아요.
아, 저 보러 갈게, 보러 갈게.
10월?
23일? 4일.
23일? 내 데이가 언제였지?
도아데이.
도아데이 나오.
도아데이가 25일 아니야?
저 그날 개인 솔로 무대.
오, 진짜?
그날밖에 안
오.
꼭 보러 오세요. 저희 진짜 준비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.
좀 이거 옆으로 오면 쓰레기 봉투 나오는.
계속 연습하다 오늘 첫 그래서 다 같이
영원히 지금 알았어 이거.
오늘 처음인데 그래서 막 다 막 야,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
약간 신발 막 벗겨지고.
저 막 나 오늘 부딪혔는데.
맞아.
나가면서 부딪혀서 그래서 이렇게 해야 돼. 이러고 이러고.
그 덕분에 위나가 또 홍보대기를.
와장창 와장창
벽에 들고.
더워.
근데 유미온에 여러 통 많이 올라와요?
네.
예.
한 100 몇 개씩 오죠.
근데 궁금한 게 유미오는 팬분들끼리 서로 보여요?
안 보여요.
안 보여요? 진짜요? 저희가
그럼 약간 나만
그럴 수도 있지. 약간 전혀 우리가 관계 없는 내용을 막 말할 수도 있어.
어, 그럼 자기가 보낸 거밖에 안 보여요?
다시 들어가셔야 돼요.
사진 찍으러?
저희 단체 사진 때문에 하겠습니다.
아, 또 공연이에요? 또 공연 있어? 또 무대 있어요?
또 무대 없어요. 여러분들 들어와서 같이 찍어요.
도아 씨, 찌토무 돈조쿠 씨가 안부 전해달래. 찌토무 돈조쿠 씨.
네, 이따 봐요.
이따가.